문을 열었을 때 보통 대부분 이 도어 핸들 아랫부분에 물콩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피피에프를 붙여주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한번 시공해 볼게요. 인솔겔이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뿌려주세요. 그래야지 기포가 남지 않고 깨끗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. 필름의 뒷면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세요. 자, 필름을 올려줍니다. 이 도어 핸들의 끝나는 부분과 도어 컵의 약간 아래쪽 위치를 맞추고 필름 위에도 인솔겔을 뿌려주세요. 한쪽을 살짝 잡고 윗부분부터 옆으로 쭉 밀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아래쪽으로 쭉쭉 squeezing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완료된 겁니다. 그 다음 타월로 인솔겔을 닦아주세요.